추천수당, 두 번째 매칭수당, 팀수당, 팀 후원수당, 세 번째 매칭수당, 네 번째 풀보너스. 먼저 저희가 추천수당은 저희 29,700원에 스타터 키트를 구매하게 되시면 저희 아이디를 부여받게 되죠. 이 아이디는 바로 인터넷에 저희 모바일, 제이모바일이라는 저희 주네스의 사이트를 하나 분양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분양받는 조건으로도 저희가 소매 판매 이익을 남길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소매 판매 이익은 말 그대로 뭐 회원가로 구매해서 소비자가로 판매하는 이 수당만 해도 약 40%까지 받으실 수 있지만, 이 소매 판매만으로 계속 물건 팔러 다니실 거 아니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추천 수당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내가 먹고 쓰고 좋은 부분들, 그리고 저희처럼 사업하실 분들한테 소개를 하실 거잖아요. 그죠? 그럴 때 추천을 하시게 되시면 나로부터 이렇게 누군가를 추천을 하게 되죠. 그랬을 때 이 추천 수당이 바로 나오게 되는데요. 잠시만요. 먼저 추천 수당, 저희가 100CV, 300CV, 그리고 600CV, 900CV 해서 100CV 같은 경우는 약 30만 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300CV는 100만 원, 600CV는 200만 원, 900CV는 300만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추천수당이 일반적인 다른 타사들 같은 경우는 추천수당이 없는 경우도 있고요. 있다 하더라도 보통은 이 CV 포인트에 관해서 인센티브를 지급을 하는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 금액, 판매 금액에 대해서 지급을 하게 됩니다. 100CV 같은 경우는 10%, 3만 원 정도 되고, 300CV 100만 원 같은 경우는 15% 하면 얼마죠? <laughs> 네, 15만 원. 그리고 500CV 이상부터는 저희가 20%를 지급을 하는데, 여기 600CV를 제가 200만 원, 대략적으로 몇만 몇천 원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을 제가 조금 숫자적으로 좀 명확하게 하려고 이렇게 나눠뒀습니다. 20%를 받게 되면 200만 원에 얼마죠?
40만 원. 그리고 900CV 같은 경우 저희 사업자라고 하면 대부분 900CV로 아마 등록을 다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900CV도 제가 같이 해놓은 이유가 있어요. 이것도 20% 하게 되면 60만 원의 추천수당을 받게 되죠.
네.
저희가 나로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추천수당을 받을 때 한 명만 소개하는 거 아니시잖아요. 그죠? 이렇게 양쪽으로 두 명만 소개를 해도 여기서 900CV, 900CV 했을 때 나오는 추천수당만 해도 60만 원, 여기도 60만 원. 두 명만 추천을 해도 추천수당이 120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 여기에 저희가 팀 후원수당 들어가죠. 팀 후원수당 같은 경우는 600대 300으로 하나의 사이클, 저희가 사이클 바이너리로 사이클 수당을 지급하게 되는데 여기는 900, 900 들어갔잖아요. 그죠? 그러면 저희가 300, 한쪽이 대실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쪽이 소실적이라고 했을 때 900CV가 들어갔기 때문에 3개의 사이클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나의 사이클당 38,500원, 대략적으로 4만 원 정도라고 생각했을 때 3개의 사이클이면 우리 팀 후원 수당만 해도 12만 원 가량을 받게 돼요. 그러면 두 명만 추천을 해도 120만 원에 12만 원 플러스. 괜찮죠? <laughs> 네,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저희가 추천 수당을 100, 300, 600 이렇게 나눠 놓은 이유는 지금 보시면 100CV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단 팀 후원수당 사이클 같은 경우 이렇게 one 사이클 했을 때 38,500원, 대략적으로 4만 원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고 세 사이클이 돌아갔을 때 12만 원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그러면 저희가 사이클로 이렇게 돌아갔을 때 하나의 사이클 10개의 사이클이면 금액이 얼마일까요?
38만.
네. 그리고 100개의 사이클이면 그쵸.
385만.
대략적으로 400만 원 정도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희가 이렇게 바이너리로 내려가는 곳은 항상 주극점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다른 바이너리 회사들 같은 경우도 이런 극점이 존재하는데 여기서 잘 살펴보셔야 돼요. 극점이 존재했을 때 어느 정도 저희는 주에 750 사이클, 그리고 750 사이클이면 금액이 얼마 정도 될까요?
2,800원.
네, 약 3천이라고 합시다. 4만 원씩 계산했을 때. 그러면 4주면 얼마가 되죠?
1억 2천.
1억 2천. 그런데 이 부분이 됐을 때 대부분 회사들은 여기서 이월이 될까요? 없어질까요?
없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쵸. 없어지는 경우 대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살펴보셔야 될 게 내가 쌓아놓은 내 포인트가 이 정도 주급점을 주고 여기서 보통은 약간의 함정이 있어요. 대부분 사라지게 만들지 이게 그대로 남아서 이월이 되진 않거든요. 이 부분을 좀 잘 살펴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사이클 수로만은 했을 때는 주에 750, 4주로 했을 때 1억 2천까지면 저희가 보통 얘기하면 루비 같은 경우 월에 2천, 에메랄드 같은 경우는 월 4천, 다이아 가면 월 1억 정도를 번다라고 하는데 지금 주급점만 보셨을 때는 그 금액이 안 돼요. 그죠? 그러면 나머지 부분은 어디서 나오는지 보셔야겠죠. 이게 매칭 수당입니다. 여기 저희가 처음에 나로 기준을 해서 이렇게 두 명을 추천했을 때 executive라고 하는 직급을 부여받게 되는데 이때부터 사이클 수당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저희가 1대 3으로 직접 추천을 해서 exec을 만들게 될 경우 똑같이 이 두 사람이 exec을 만듭니다. 그리고 밑에 나의 추천인들 이분도 똑같이 exec을 만듭니다. 이렇게 했을 경우 저희가 제이드라는 직급이 주어져요. 그리고 요걸 한 번 더 했을 때 1대3 그리고 2대6 펄 그리고 3대 9가 됐을 때 사파이어가 됩니다. 이걸 주어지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매칭 수당에 있습니다. 제이드 같은 경우는 1대에 20%, 펄 같은 경우 2대에 15%, 사파이어 같은 경우 3대에 10%. 그런데 저희가 1대에 제이드 20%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저희 자동 주문해서 스마트 딜리버리 다들 하고 계시죠. 이 스마트 딜리버리를 하고 있는 사람이 5명 이상일 경우 5%를 더 준다고 합니다. 괜찮지 않아요?
네, 좋아요.
<laughs> 네, 10명일 경우 10%를 더 준다고 합니다.
저도 처음에 가입을 해서 이 부분이 크게 와닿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제이드, 펄, 사파이어까지 가서 제가 사파이어 엘리트, 루비 이렇게 간다라고 하면 거기에 주어지는 5% 10%가 어마어마할 거예요. 그랬을 때 1대 20%가 아닌 30%까지 받게 되겠죠. 그리고 지금 사파이어 다음이 사파이어 25, 50, 100 이렇게 있고 나면 그 다음 루비라는 직급이 주어지게 되는데, 루비 같은 경우는 사파이어 2명 육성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사이클 수가 200사이클. 여기 사파이어 25, 50, 100 같은 경우도 사이클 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루비 같은 경우는 200사이클에 사파이어가 2명이 나와야 하고요. 그리고 에메랄드는 사파이어 4명에 500사이클. 그리고 다이아 같은 경우 사파이어 6명에 1000사이클. 그러면 여기서 루비는 저희가 4대에 5%, 에메랄드 5대에 5%, 그리고 다이아 6대에 5%, 그리고 더블 다이아까지 7대에 5%. 이렇게 해서 저희는 매칭 수당이 7대까지 주어집니다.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저희가 한번 볼까요? 30%, 15%, 10%, 5%, 5%, 5%, 5%. 전체 다 퍼센트를 따져서 더해 보시면 몇 프로까지 나올까요?
70.
그쵸? 75%까지 나옵니다. 저희가 보통 후원 방판 하시는 분들이 와서 설명을 하거나 얘기를 하실 때 보면 저희는 후원 방판을 60%, 70%까지 풀어줍니다 라는 얘기를 하세요. 근데 저희도 똑같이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추천수당 있죠? 처음에 누군가를 만나서 미팅하고 커피도 마시고 해야 하는데 추천수당이 없는 것도 있어요. 제가 전사에 있을 때 거기는 추천수당도 없었고요. 이 매칭수당을 맞추려면 매출액이 어마어마해야 했습니다. 근데 그것도 저도 하고 그들도 하고 똑같이 매출을 올려야만 이 매칭수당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 주네스는 추천수당을 저만큼 준대요. 처음에 활동비 하라고. 그 뒤에 매칭수당도 75%까지 풀어준대요. 그러면 왜 우리 주급점이 1억 2천까지만 나오는데 이 금액이 나오는지 보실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에 또 중요한 거, 저희가 처음에 100CV, 300CV 이렇게 가입을 하잖아요. 100CV일 때는 없어요. 300CV일 때는 3개월 동안 사파이어 직급을 임시로 준대요.
그리고 500CV 이상, 600CV, 900CV 때는 사파이어라는 직급을 6개월 동안 주어진대요. 사파이어 같은 경우 몇 대까지 매칭을 받는다고 했죠?
네.
3대에 10%까지 받습니다. 이렇게 주는 회사 보신 적 있나요?
아니요.
저도 몇 군데 회사를 이렇게 지켜봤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제가 거쳐서 왔지만 이렇게 주는 회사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6개월 안에 이 사파이어는 빨리 가셔야 돼요. <laughs> 빨리. 저는 지금 3월 말에 sign up을 해서 보니까 한 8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사이에는 이게 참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도 있고 계산을 해보기도 하고 했지만 사파이어라는 직급이 딱 되자마자 생각이 들었던 게 지금 저희가 보상 구조상 이렇게 매칭 수당을 많이 준다라고 하면 사파이어까지는 무조건 빨리 가셔서 여기 저희가 빨리 가셔야 되는 이유는 나로부터 이렇게 두 줄 라인이 쭉 내려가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한쪽이 대실적, 한쪽이 소실적이라고 봤을 때 여기에 저희 12명의 파트너들 중에 정말 괜찮은 한 명만 있어요. 지금 만약에 괜찮은 한 명만 있다? 그런데 대실적은 항상 사이클이 돌아간다라는 기준하에 소실적에 나의 파트너 중에 괜찮은 파트너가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사파이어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 친구를 빨리 사파이어로 키워서 이 친구를 사파이어 25까지 키우면 저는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50? 왜 50까지 올라갈까요? 혹시
저 사람이 25고 저 사람이 내가 25가 또 뜨니까 같이 합쳐서 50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이 나의 파트너도 똑같이 이렇게 스폰서랑 같이 내려가는 대실적이 있죠. 그러면 반대편에 소실적이 또 있을 거예요. 저희는 300대 600으로 돌아가면 이 사파이어 25라는 사이클이 25개의 사이클이 이쪽 소실적에서 300에서 나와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25개가 나온다라고 하면 이거의 2배니까 그죠? 50개가 나오겠죠. 이렇게 사이클 계산만 해도 올라왔을 때 70개가 나옵니다. 그러면 저는 최소 사파이어 50까지 갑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 저희 보상 구조는 일반적인 보상이 아니라 파트너를 후원 육성했을 때 내가 성장할 수 있는 보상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구조를 충족을 하려면 일단 제가 사파이어까지는 빨리 가셔야 돼요. 그래야 그 다음부터 밑에 파트너를 육성했을 때 올라오는 이 사이클 수에 따라서 내가 25를 가느냐, 50을 가느냐, 100을 가느냐가 정해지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대실적에 이런 친구가 없고, 아니 소실적에 이런 친구가 없고 대실적에 한 명만 있다고 해도 저는 이 친구가 대실적에 한 명이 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정말 잘해서 다이아까지 갔어요. 그러면 매칭 수당이 얼마까지 나올까요?
사이클 30.
네, 저희가 지금 다이아 같은 경우 사이클 수가 1000개라고 했어요. 그러면 1000개? 제가 이게 안 되네요. <laughs> 1000개, 1000개일 때 1000개에 1대죠.
네.
직추. 그리고 저희가 스마트 딜리버리가 10명이 돌아갔다라고 가정하에 그러면 30%죠.
30.
이게 저희가 12명 중에 소비자로 가입하신 분들, 주업자로 가입하신 분들 다들 있겠지만 어찌됐건 저희가 유지금액은 60CV, 약 12만 원, 13만 원 정도잖아요. 그러면 분명 이렇게 드시는 분들 10명 아니라 20명, 30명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30% 그리고 약 4만 원 정도라고 계산을 해볼게요. 그러면 매칭 수당만 금액이 얼마일까요?
1,000개?
맞나요? 맞나요? <laughs> 네.
네.
이 정도 금액이 나옵니다. 그러면 저희 1대만 받나요? 사파이어까지 해놓으셨잖아요. 그러면 2대도 있을 겁니다. 여기 만약에 다이아를 간 친구가 있어. 여기서 1000사이클이 나왔다면 이 밑에는 분명히 100사이클이 나온 친구들도 있을 거고 200사이클이 나온 친구들도 있을 거고, 그죠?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루비 같은 경우 200사이클 있는 친구가 이렇게 5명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까요? 1000사이클이니까 200, 200 가정을 했을 때 그러면 2대에서 올라온 사이클이 또 몇 개죠?
1,000개.
1000개죠. 1000개 했을 때 몇 프로죠?
15. 15.
15%. 15% 하기 4만 원 정도씩 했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리고 그러면 사파이어니까 3대까지 받으실 수 있죠. 3대에 여기가 200사이클이면 100사이클 있는 친구가 둘이 있든 아니면 50사이클이 있는 친구가 4명이 있든 있어야 저희가 200을 가잖아요. 그러면 3대에도 똑같이 사이클 수가 몇 개가 나오죠?
1,000개.
1000개가 나오죠. 그래서 3대는 10%, 10%. 네? 4만 원. 얼마일까요? 그러면 총 저희가 몇 프로죠? 55%네요. 1000에 55%. 55%에 4만 원씩 계산하시면 얼마 나옵니까?
3,000원, 4,000원, 2, 2,
금액 맞나요?
2,000원.
네, 2200.
네네. 요 정도 금액이 매칭 수당으로 나오게 됩니다. 내가 사이클 수당이 없다 하더라도 매칭 수당만 이만큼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저희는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될까요?
1,000원.
네, 후원 육성에 집중을 하게 될 경우 이렇게 매칭 수당을 받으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풀 보너스. 풀 보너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루비 이상이 되면 디렉터라는 직급을 달게 되는데, 디렉터 이상인 경우 전 세계 매출액의 3% 중에 루비 같은 경우는 1%의 3분의 1, 루비는 3분의 1, 약 1년에 1,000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1년 연으로 따졌을 때. 그리고 에메랄드 같은 경우 이 전 세계 매출 1%의 3분의 2, 약 연 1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루비 같은 경우는 전 세계 매출 2%, 아이고 죄송합니다. 다이아 2%, 2% 하면 약 1년에 2억 정도가 풀 보너스로 지급이 됩니다. 이거 외에도 저희 여행 프로모션도 걸려 있고, 여행 같은 경우 저희 뭐 다이아 여행, 에메랄드 여행 여러분들 성취하셔서 가실 수 있는 여행과 풀 보너스까지 해서, 네, 오늘 <laughs> 네, 저의 네, 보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